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영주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전세금 반환 소송에 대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인데요. 새해가 된 지 십일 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전세금 반환 소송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내용을 들어보니까 그래도 연말까지는 좋은 마음으로 기다려 줄 테니까 전세금을 반환을 해달라 하시면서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은데요. 십이월 삼십일일이 지났는데도 전혀 집주인 쪽에서 연락도 없고 돈을 줄 노력도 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괘씸해서 아, 일월이 되면서 아, 이젠 진짜 내가 못 참고 소송을 해야겠다 라고 결심을 하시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전세 기간도 보면 끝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물론 있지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변제가 되지 않아서 소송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 보면서 아, 실제로 소송을 하시거나 변호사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보다는 좋은 마음으로 그래도 잘 해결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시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질문을 주시는 거 위주로 한번 영상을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전세금 반환 소송에서 많이 하시는 질문 첫 번째입니다. 전세금 반환 소송하면 무조건 전세금 다 전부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아무래도 뭐 집주인하고 합의를 하려고도 해보시고 내용 증명도 보내고 대화도 하고 부동산하고도 얘기해보고 할 수 있는 거 다 했는데도 안 될 때 하시는 게 전세금 반환 소송이니까 그럼 소송하면은 돈 다 받을 수 있는 거냐? 이렇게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은 전세금 반환 소송을 했다고 전부 다 돈을 받으실 수 있는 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돈을 다 받기 위해서는 전세금 반환 소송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저는 전세금 반환 소송 이제 상담이 들어오면 전세금을 실제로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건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그 상담은 우선 다가구 주택인 경우하고 다가구 주택이 아닌 경우로 나눠서 좀 상담이 진행이 됩니다. 우선 다가구 주택이 아닌 경우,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같은 경우를 예로 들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그런 경우는 어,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집의 시세를 아시는 게 필요한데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네이버만 검색을 해봐도 쉽게 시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외에 국토부 사이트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시세 확인이 가능한 경우에는 시세 확인을 하시고요. 다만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정평가를 통해서만 정확한 시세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냥 부동산, 인근 부동산에 전화하셔가지고 대략적으로 시세가 어느 정도 되나요 하면은 그게 맞는 경우가 많이 있고 가장 간편한 방법이기 때문에 우선은 그런 방법을 통해서 시세를 확인하시는 게 첫 번째이고요. 그 다음에 등기부등본을 발급을 받으셔서 근저당권이 얼마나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시세에서 근저당권 채권 최고액을 뺐을 때 남는 채권이 있잖아요. 그 채권을 가지고 내 전세금이 충분히 변제가 가능한지 아닌지로 우선은 전세금 반환 가능성을 일 차적으로 검토를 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받을 가능성이 있다 하시면 판결문을 받아서 바로 강제경매 신청을 하시면 되니까 가장 쉽게 좀 배당 가능성이 있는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나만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옆집, 윗집 다 같이 살고 있고 그들 역시 전세금이나 월세 임대차 보증 같은 것들을 내고 들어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 사람들과 나의 선순위 후순위 여부를 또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주민센터에 가셔서 확정일자 부여 현황이라는 거를 발급을 받아보시면 그 사람들이 언제 확정일자를 받았는지를 아실 수가 있죠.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략적으로 그들의 순위를 확인을 해서, 왜 정확하지 않냐면 확정일자를 받았다 하더라도 주민등록 이전이나 실거주 여부에 따라서 순위가 좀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확정일자 부여 현황을 보고 내가 배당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는 겁니다. 보통 다가구가 아닌 경우에는 우리가 근저당권만 보시면 되는데, 근저당권 플러스 확정일자 부여 현황에 따른 임차인, 내 앞에 임차인이 몇 명이 있고 그들의 보증금이 얼마인지까지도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 내가 선순위에 있어서 내가 살고 있는 현재 이 빌라가 경매로 넘어갔을 때 돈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하시면은 판결문을 받으셔서 강제경매 신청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전세금 반환 소송에서 이기면 돈 받을 수 있나요? 하면 높은 확률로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이렇게 계산을 해봤는데 예를 들어 시세보다 전세가액이 더 높다거나 내가 후순위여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없다거나 이러면 판결문을 받는 게 의미가 없는 건가요? 라고 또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저는 이런 경우가 더더욱이 판결문을 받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현재 임대인의 이 내가 살고 있는 이 집을 경매 신청하더라도 돈을 받을 가능성이 없으시면요, 이 집이 아니라 집주인의 통장을 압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자동차를 압류한다거나 이 집주인이 살고 있는 집에 뭐 냉장고, 가전제품에 이렇게 딱지 붙이는 거 있죠. 동산 경매 신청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판결문이 필요하고요.
집주인의 뭐 신용조회를 해보고 싶다거나 이런 것들을 하실 때에도 판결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강제적으로 집주인에게 어떤 압박을 하고 압류를 하고 이런 일반적인 절차들을 하시기 위해서는 판결문이 있으셔야 하기 때문에 전세금 반환 소송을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백 퍼센트 다 받기 위해서는 판결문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요? 만약에 이해가 이래도 좀 어렵다 하시면은 개인적으로 상담 요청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소송의 절차와 기간이 어떤지 이 부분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전세금 반환 소송은 일반적인 소송에 비해서는 빨리 진행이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소장을 접수한 날을 기준으로 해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리는 게 통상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다만 우리가 소송까지 결심을 하셨을 때 집주인이 아예 연락이 안 되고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집주인한테 우리가 소송을 제기한다 하더라도 소장 자체가 송달도 안 되고 이 사람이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공시송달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소송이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육 개월 이상 걸리실 수는 있는데요. 그래도 어, 제가 해본 결과 뭐 팔 개월 안에는 판결문이 좀 나오는 경우가 일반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소송 기간은 그렇게 길게는 걸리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전세금 반환 소송을 하실 때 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집주인이 사망을 했거나 어, 파산을 했거나 재산이 아예 없는 그런 것이 명확하게 예측이 되는 경우에는 판결문을 받더라도 사실상 강제집행이 어려우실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럴 때 내가 소송도 안 해보고 포기를 할 건지 아니면 소송을 해서 어떻게든 재산을 좀 더 알아볼 건지 이거는 어, 채권자인 나의 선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세금 반환 소송에서는 필수적으로 우리가 이제 변호사를 선임할 때 들어가는 보수를 임대인에게 청구를 해야 되는데요. 전세금 반환 소송을 할 때는 소송 비용에 대한 것도 같이 판결이 나와요. 전세금 반환 소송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임차인이 백 퍼센트 승소를 하기 때문에 임대인한테 전액 소송 비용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판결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판결문이 있다고 해서 바로 어, 변호사 보수를 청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개개인이 실제로 쓴 변호사 보수가 다르고 그 전세금의 액수에 따라서 상대방한테 청구할 수 있는 변호사 비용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변호사 보수를 상대방한테 청구할 수 있다라는 일 심 판결이 나온 이후에 소송비용 확정 신청이라는 걸 별도로 하셔야 돼요. 이거는 일 심 판결문을 기초로 해서 실제로 내가 쓴 변호사 보수가 어느 정도이기 때문에 이 금액을 내가 받을 수 있다라는 결정문을 내달라라는 별도의 신청이 있습니다. 이게 소송비용 확정 신청이라는 제도고요.
이거는 사건이 많아서 그런지 빨리빨리 진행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마음의 여유를 두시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전세금 반환 소송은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소송비용 확정 신청과 전세금 반환 소송 두 개로 나누어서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변호사 비용. 내가 쓴 변호사 비용까지 모두 상대방에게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바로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판결문에서는 내가 쓴 변호사 보수, 그리고 여러분들이 법원에 소송을 접수하실 때 인지대 송달료 같은 것들을 내십니다. 대략적으로 저희가 이제 뭐 일억에 오십만 원 정도라고 얘기하는 그 인지대 송달료, 그리고 변호사 보수 이런 것들을 상대방에게 청구를 할 수 있다라고 이제 판결문에 나오거든요. 전세금 반환소송 전부 승소를 하신 경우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소송비용 확정 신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청구하실 수 있는 그 채권을 갖게 되세요. 이 채권을 가지고 전세금 반환 채권하고 같이 집주인에게 청구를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임대인에게 강제경매 신청이나 압류 이런 절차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지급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다만 이제 법에서 인정되는 변호사 보수하고 실제 여러분들이 쓴 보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법에서 인정되는 변호사 보수의 최고치하고 실제로 내가 쓴 비용 두 개를 비교해서 더 낮은 금액으로 인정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쓴 변호사 비용이 오백만 원인데 법에서 인정되는 금액이 삼백만 원이다 하면 삼백만 원까지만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내가 쓴 비용이 오백인데 법에서 인정되는 금액이 천만 원이다 하면 오백만 원까지만 인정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전세 기간 만료에 맞춰서 돈을 제때 지급을 못 받으시면은 요즘에는 전세자금 대출을 많이 받으시니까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계속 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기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이사를 나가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추가 대출을 받아서 이사를 나가시는 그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손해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다른 쪽 계약을 했는데 이사를 못 가서 계약금을 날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런 손해배상을 전부 다 내가 배상을 받을 수 있냐, 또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십니다. 내가 이사를 나가지 않은 상태로 그 집에서 계속 살고 있는 경우에는 사실 전세금 반환 의무와 내가 이 집에서 퇴거하는 거, 부동산을 인도해주는 의무는 동시이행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이사를 나가지 않으면 이 사람한테 대출 이자나 어떤 그런 손해배상을 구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이사를 나가셔야지 지연이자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사를 나가게 되면 소송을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이자가 연 십이 퍼센트 이자거든요. 근데 시중에 대출 이자가 사 퍼센트에서 뭐 칠 퍼센트가 가장 많죠. 그럼 이거랑 비교를 해봤을 때 법정 이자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법정 이자를 받으시는 걸로 다른 손해는 이제 배상이 됐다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돈을 못 받아서 내가 이쪽 계약금을 날렸다, 가계약금을 날렸다 하는 경우에는 인과관계가 인정이 되는 손해에 한해서 여러분들 손해배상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임대인이 분명히 그 날짜에 준다고 얘기를 해서 내가 이쪽 계약을 했는데 갑자기 일방적으로 말도 없이 취소했다라고 한다면은 인과관계는 충분히 인정될 수 있는 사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원래 전세금 반환 소송은 전화 상담도 해드렸었는데요. 요즘에는 오픈 채팅으로만 상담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여러분들이 전세금 반환 소송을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여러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는 영상을 찍어 보았고요. 제가 오픈 채팅하고 전화번호를 남겨둘 테니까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연락을 주시고요. 여러분, 그러면 많은 분들이 전세금을 안전하게 반환 받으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